이 영상에서는 상세 타겟 설정에 대한 디테일을 다 공개합니다. 간단한 기능이라 많은 분들이 이미 쓰고 계시지만 제가 본 90% 이상의 대표님들이 잘못 사용하고 계시는 것이 이 상세 타겟팅이었는데요. 상세 타겟 크기는 어떻게 가져가야 효과가 좋을지, 또 관심사를 쭉 나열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상세 타겟의 성과를 좌우하는 자세히 정의하기 버튼의 정확한 활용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프리랜서 마케터로 시작해 400개 이상의 브랜드 계정을 관리해왔고 지금은 연간 40% 이상의 성장을 하고 있는 마케팅 회사 대표 왕현입니다. 이제 시작해 보시죠. 상세 타게팅 혹은 관심사 타겟이라고도 부르는 이 타겟팅은 메타에서 제공하는 타겟팅 방식 중에 하나로 사용자들의 검색 기록, 또 사용자가 클릭한 광고와 참여한 페이지, 기기 사용량, 위치 정보, 모바일 기기와 네트워크 속도 등 사실상 모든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사용자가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사용자들을 미리 메타에서 구분해서 우리한테 제공하는 타겟 정보입니다. 저 또한 다른 타겟팅과 함께 자주 활용을 하고 있는 기능인데요. 쓰기도 쉽고 성과도 좋기 때문에 듣고 계시는 대표님들도 역시나 사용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상세 타겟팅을 통해서 타겟팅을 할 때는 내 제품에 관련된 것과 같은 관심사들을 여러 개 쭉 나열해서 넣고 광고를 하시는데, 이런 방식으로 쭉 넣은 타겟은 사실 내 광고가 노출이 안 됩니다. 이건 관심사를 어떻게 넣었느냐가 잘못되었기 때문인데요. 여기 메타 공식 문서에 나오는 예시를 빌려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영화, 책, TV라는 세 개의 관심사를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영화, 책, TV를 추가한 경우에는 선택한 위치, 연령, 성별, 언어와 일치하면서 영화, 책, 그리고 TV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을 해서 타겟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을 찾는다는 것이 핵심인데요. 이 말은 관심사를 나열을 하셔도 and의 개념으로 타겟이 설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관심사 중 하나가 내 타겟이 된다는 or의 개념으로 선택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넣어서 맞춘 타겟의 크기도 결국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될 타겟 크기가 아닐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요. 이거 그럼 어떻게 설정해야 맞을까요? 이렇게 여러 가지 관심사를 넣었을 때 장점도 물론 있습니다. 그것은 이 많은 관심사들 중에 내 광고를 보고 구매할 확률이 가장 높은 타겟을 찾게 메타에게 많은 옵션을 제공해 준다는 것인데요. 즉 좀 더 메타의 자율성을 부여해 주는 것이죠. 이런 장점도 당연히 필요에 따라 활용할 수 있고 좋기도 하지만 우리가 넣은 관심사에 내 광고가 전부 노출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 내 실제 타겟 크기가 어떻게 될지 또 어느 타겟에서 정확히 성과가 나온 건지 알 수가 없다는 점은 정말 큰 단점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타겟을 쓰게 되면 성과가 나온 것도 안 나온 것을 구별하지 못하게 돼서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가 있다는 것이 단점이 되는데요. 따라서 하나의 타겟에 귀중한 이 상세 타겟들을 다 뭉쳐서, 관심사를 뭉쳐서 정확히 어느 타겟에서 성과가 나오는지 모르는 광고 세트 하나를 만들기보다 관심사 한두 개씩만 넣은 타겟들을 세트별로 여러 개 만들어서 각각 따로 지출이 되게 하면 정확히 어떤 타겟에서 성과가 나왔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구성을 하면 성과가 나온 타겟이 나의 주 고객이라는 것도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성과가 나지 않았던 타겟은 다음에는 피할 수 있는, 포함하지 않는, 즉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타겟 크기입니다. 이 타겟 크기는 대부분 너무 작으면 안 된다는 생각은 잘 해주시지만 사실 너무 커서도 좋지는 않습니다. 두 자리 숫자, 즉 10만 단위로 가면 너무 작은 타겟이고 300만, 400만 이상으로 가면 너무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어느 정도 타겟 크기를 맞추실 수 있는 기준점이 됩니다. 이 타겟이 너무 작으면 메타가 광고를 실험할 자유도를 뺏게 되고 또 피로도도 빠르게 찬다는 단점이 있고, 반대로 너무 크면 머신러닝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주시지만 타겟이 너무 컸을 때 생기는 또 다른 문제도 있는데요. 그것은 그 타겟 안에 너무 많은 타겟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녹아 있어서 사실 각각 사람들을 따로 떼서 활용하기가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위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최대한 구분할 수 있는 단위로 쪼개서 광고를 돌려보고 그 타겟 안에서 정말 우리의 진짜 타겟, niche 타겟이 누군지 찾는 것이 이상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내가 원하는 타겟을 넣었는데 크기가 너무 크다면 어떻게 줄일 수가 있을까요? 물론 타겟을 설정을 하고 나이나 성별 혹은 지역으로까지 줄일 수는 있겠지만 내가 넣은 타겟의 범위 자체가 너무 광범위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그때는 자세히 정의하기 버튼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히 정의하기 버튼은 내가 처음 선택한 관심사에 더불어서 그 타겟이 동시에 관심 있는 관심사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힙합 패션에 관심이 있으면서 바지를 구매하려고 찾는 사람을 타겟팅한다면 이렇게 지금 띄워드리는 것처럼 자세히 정의하기 버튼을 통해서 타겟 크기도 줄일 수 있고 또 둘 다 관심 있는, 즉 힙합 패션의 바지를 찾고 있는 사람을 타겟팅할 수가 있겠죠. 즉 자세히 정의하기는 이렇게 나열하는 or의 개념과 반대인 and의 개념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상세 타겟이 또 계속 변화하고 있고 메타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새로운 기능이나 변화가 생기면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알람 설정하시고 구독하셔서 확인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은 제가 10개의 계정에서 광고비 56억을 쓰면서 확인한 성과가 안 떨어지게 소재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 설명란에 챕터별로 타임라인도 싹 구분을 해뒀으니까 필요한 부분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 엑셀 파일까지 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